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 바로 갱년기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데 막상 이렇게 속 시원하게 정보를 얻기는 또 쉽지 않은 그런 주제인 것 같아요. 혹시 뭐 나이가 들면서 아, 몸이 예전 같지 않다, 혹은 뭐 이유 없이 얼굴이 확 달아오르거나 잠을 좀 설치고 괜히 우울하고 짜증이 난다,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이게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아 이게 갱년기 신호인가? 좀 헷갈릴 수 있단 말이죠. 오늘은요, 가정의학과, 정신건강의학과, 또 산부인과 전문의들이 나눈 깊이 있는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해서 갱년기에 대한 궁금증, 핵심 정보들을 쏙쏙 꼽아보겠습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나타날 수 있는 갱년기의 진짜 신호는 뭘까? 또 이게 우리 삶에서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을지 한번 같이 파헤쳐 보시죠. 자, 그럼 먼저 갱년기가 정확히 뭔지 이거부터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흔히 여성만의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어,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고요.
네, 맞습니다. 의학적으로 보면요, 남녀 모두 한 오십 세 전후가 되면 신체적으로나 호르몬적으로 변화를 겪게 됩니다. 이걸 이제 갱년기라고 하는데요. 여성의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한 오십 세쯤에 폐경을 맞으면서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수치가 아주 급격하게 떨어져요. 음, 비유하자면 뭐랄까 거의 절벽에서 뚝 떨어지는 느낌? 그런 변화라고 볼 수 있죠. 반면에 남성분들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매년 한 일, 이 퍼센트씩 아주 점진적으로 서서히 감소하거든요.
아, 일, 이 퍼센트씩 서서히요?
네. 그래서 여성분들처럼 막 극적인 증상을 확 느끼지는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고 변화가 없는 건 아니고요. 통계를 보면 오십 대 남성의 한 삼십 퍼센트, 육십 대가 되면 거의 절반 정도는 남성 갱년기 증상을 경험할 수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성의 그 급격한 추락 같은 변화가 더 뚜렷한 증상을 만드는 경향이 있는 거죠.
아, 호르몬 변화 양상이 남녀가 그렇게 다르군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지 이게 궁금한데요. 신체적인 변화랑 정신적인 변화 좀 나눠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 경우부터 좀 들어볼까요?
네, 여성분들의 대표적인 급성기, 그러니까 초기에 나타나는 신체 증상으로는요. 갑자기 얼굴이 확 뜨거워지는 거, 안면홍조라고 하죠. 그리고 식은땀 같은 발한, 또 밤에 잠들기 어렵거나 자꾸 깨는 수면장애, 이게 아주 대표적입니다.
아, 그 얼굴 화끈거리는 거랑 잠 못 자는 거요?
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에스트로겐 감소는 장기적으로 보면 몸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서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기능이 좀 약해지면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확 올라가고요. 또 살이 찌는 방식도 좀 달라져요. 예전에는 뭐 엉덩이나 허벅지에 주로 쪘다면 이 시기부터는 배 중심으로 복부 비만이 되기 쉬워지는 거죠.
아, 그 나이살이 그래서.
그렇죠.
그리고 뼈 건강도 문제입니다. 골밀도가 빠르게 감소하면서 골다공증 위험이 커지고 또 뭐 피부 탄력이 떨어진다거나 잇몸이 약해지는 문제, 이런 것도 사실 에스트로겐 감소랑 연관된 콜라겐 감소 때문일 수 있어요.
남성들은 그럼 안면홍조 같은 건 거의 없다고 하셨는데 어떤 신체 변화를 주로 겪게 되나요? 이게 또 서서히 진행된다니까 알아차리기가 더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네, 맞아요. 남성분들은 안면 홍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에 뭐 성기능이 좀 저하된다거나 예전만큼 근육량이나 근력이 좀 줄어드는 느낌, 또 늘 피곤하고 활력이 떨어지는 거, 이런 변화들이 서서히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신체 변화랑 같이 불안감이나 우울감, 집중력 저하, 기억력 감퇴 같은 정신적인 증상이 같이 올 수 있다는 점이에요.
아, 신체적인 것만이 아니군요.
네, 특히 주목할 부분이 뭐냐면 많은 남성분들이 본인의 정체성을 사회적인 역할이나 성취랑 좀 동일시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
근데 오십 대쯤이면 직장에서 어떻게 보면 정점을 지나서 좀 내려오거나 아니면 은퇴를 생각하게 되는 시기랑 맞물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사회적인 역할 변화가 갱년기 신체 증상이랑 딱 겹치면서 더 큰 불안감이나 뭐 정체성 혼란 이런 걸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몸의 변화랑 사회적인 변화가 동시에 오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단순히 몸만 변하는 게 아니라 사회적인 역할 변화랑 같이 오면서 더 힘들 수 있겠네요. 정신적인 증상은 그럼 남녀 모두에게 나타나는 공통점 같은데 특히 불안감이 커진다는 게 좀 눈에 띄네요.
맞습니다. 갱년기라는 시기가 단순히 호르몬만 변하는 게 아니라 사실 삶의 여러 영역에서 큰 변화가 동시에 일어나는 시기이기도 하거든요. 뭐 자녀가 독립한다거나 부모님 부양 문제가 생긴다거나 자신의 은퇴나 직업 변화 같은 예측 불가능한 상황들이 좀 늘어나죠. 이런 불확실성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노후는 괜찮을까? 뭐 이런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확 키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죠. 걱정이 많아지죠.
네. 이런 불안감은 또 생각 과잉으로 이어지기 쉬워서 밤에 잠 못 들게 하는 주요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또 불안은 우리 몸의 그 교감신경이라는 걸 계속 항진시켜요. 쉽게 말하면 몸이 계속 긴장 상태, 그러니까 싸우거나 도망가야 하는 비상 상태에 놓이는 거죠. 이렇게 되면 작은 자극에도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게 되고 통증을 더 심하게 느낀다거나 뭐 특별한 이유 없이 어지럽거나 귀에서 소리가 들리는 이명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몸의 전체적인 조율 능력이 좀 떨어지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겁니다.
아, 자녀들이 이제 집을 떠나면서 느끼는 그 빈둥지 증후군, 이것도 이때 많이 얘기되잖아요. 특히 자녀 양육에 삶의 큰 의미를 두셨던 여성분들한테는 그 역할 상실감이 더 크게 다가올 수도 있겠어요.
아, 정확합니다. 정말 평생 엄마라는 역할에 헌신하면서 살아오신 여성분의 경우에 자녀들이 다 커서 독립하고 나면 갑자기 내 주된 역할이 사라진 것 같은 그런 큰 허무함이나 정체성 혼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제 나는 뭘 위해서 살아야 하나 이런 근본적인 질문 앞에 서게 되는 거죠. 이게 때로는 이제 성인이 된 자녀한테 과도하게 집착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아니면 깊은 우울감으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우리 몸이랑 마음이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런 심리적인 어려움, 역할 변화에 대한 스트레스가 실제로 갱년기의 그 신체 증상들을 더 강하게 느끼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아, 심리적인 게 신체 증상에도 영향을 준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호르몬 변화를 겪더라도 그 시기를 어떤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경험하는 고통의 정도는 상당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증상들이 나타나면 아, 나도 갱년기구나 이렇게 스스로 좀 판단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또 때로는 좀 위험할 수도 있다고요. 어떤 점을 좀 주의해야 할까요?
네, 특히 여성분들은 자가진단에 좀 신중하셔야 합니다. 의학적으로 폐경이라는 건요, 마지막 월경 이후에 일 년 동안 월경이 없을 때 후향적으로 진단을 해요. 그 과정에서 월경 주기가 매우 불규칙해지는 경우가 흔합니다. 뭐 두세 달 간격으로 하다가 갑자기 짧아지기도 하고 몇 달씩 건너뛰기도 하고요.
주기가 막 뒤죽박죽 되는군요.
네. 그런데 몇 달 월경이 없다고 해서 바로 아, 나는 폐경이다. 이거 갱년기 증상이다. 이렇게 단정하는 건 좀 위험할 수 있어요. 가장 큰 이유는 사십 대 후반, 심지어 오십 세가 넘어서도 임신 가능성이 완전히 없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 정말요? 오십 대에도요?
네, 드물지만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폐경인 줄 알고 지내시다가 임신으로 진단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증상만으로 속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병원을 찾으셔서 전문의랑 상담하시고 필요하면 혈액 검사로 그 난포자극 호르몬 에프에스에이치나 에스트로겐 수치 같은 걸 확인해서 정확한 상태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남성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말씀드린 뭐 성기능 문제나 만성피로, 근력 저하, 그리고 우울감이나 불안감 같은 증상들이 좀 복합적으로 나타난다 싶으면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비뇨의학과나 가정의학과 전문의를 찾아서 상담이랑 검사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필요한 조언이나 치료를 받는 게 현명합니다.
그렇군요. 갱년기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라면 결국 어떻게 잘 대처하고 관리하느냐, 이게 관건이겠네요. 생활 습관 개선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어떤 점들이 특히 중요할까요?
네, 맞습니다. 생활습관 개선, 이게 갱년기 관리의 정말 핵심 중 하나죠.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건 바로 운동, 특히 근력 운동입니다.
아, 근력 운동?
네, 갱년기에는 호르몬 변화 때문에 근육이 감소하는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져요. 이걸 그냥 방치하면 근력 저하는 물론이고 골다공증 위험도 커지죠. 가능하면 전문가 도움을 받아서 개인 맞춤 운동, 그러니까 피티 같은 걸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중년 이후에는 잘못된 자세로 운동하면 다치기 쉽고 또 늘 하던 유산소 운동만으로는 근손실 막기가 어렵거든요.
아, 피티가 도움이 되겠군요.
네, 좀 극단적인 표현일 수도 있는데 칠십 대의 손주 유모차를 밀 거냐 아니면 본인이 휠체어를 탈 거냐는 지금의 근력에 달렸다 이런 말도 있을 정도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새로운 종류의 운동을 배우는 것 자체가 뇌에 새로운 자극을 줘서 인지기능 유지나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몸 건강, 뇌 건강 모두에 좋은 거죠.
식단 관리도 빼놓을 수 없죠. 그 소위 나이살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예전이랑 똑같이 먹는데도 살이 찌고 특히 배만 이렇게 볼록 나오는 현상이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
아, 정확히 보셨어요. 갱년기에는 기초 대사량 자체가 떨어지는 데다가 호르몬 변화로 지방을 저장하는 방식 자체도 달라져요. 특히 여성분들 경우 에스트로겐이 줄면서 피하 지방보다는 내장 지방이 쌓이기 쉬운 약간 남성형 복부 비만 형태로 변하기 쉽거든요. 이게 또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는 주범이 되기도 하고요.
아, 그래서 배가 나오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식단 관리가 중요합니다. 근데 단순히 적게 먹는 것에만 너무 집중하는 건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어요. 기초대사량이 줄었는데 칼로리만 극단적으로 제한하면 우리 몸은 비상상태로 인식해서 에너지를 더 아끼려고 하고 근육 손실만 더 빨라질 수 있거든요. 핵심은 무엇을 먹느냐입니다. 정제 탄수화물, 그러니까 흰밥, 면, 빵 이런 거 섭취를 좀 줄이고 양질의 단백질이란 채소 섭취를 늘려서 포만감을 높이는 건강한 식단 구성이 필요합니다.
단백질이랑 채소 위주로.
네. 그리고 최근에 좀 주목받는 시간 제한 다이어트, 그러니까 간헐적 단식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하루 중에 여덟 시간 동안만 식사하고 여러 시간 공복을 유지하는 십육 팔 방식, 아니면 처음에는 부담 없이 십이 십이, 그러니까 열두 시간 식사, 열두 시간 공복 정도로 시작해 볼 수도 있고요. 열두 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하면 우리 몸이 포도당 대신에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는 그 대사 유연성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간헐적 단식이요?
네, 또 하나 정말 중요한 건 언제 먹느냐예요. 특히 저녁 늦게 먹는 습관은 정말 피해야 합니다. 밤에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분비되는데 이 멜라토닌이 인슐린 기능을 떨어뜨려요. 그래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밤늦게 먹으면 혈당 조절이 잘 안 되고 오랫동안 높은 상태로 유지돼서 건강에 아주 안 좋습니다.
아, 밤에 먹는 게 그래서 안 좋군요.
네, 가능하면 저녁 식사는 좀 일찍, 잠자리에 들기 최소 서너 시간 전에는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 문제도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는데 잠을 제대로 못 자니까 더 예민해지고 피곤하고 그러다 보면 수면제에 좀 의존하게 되는 경우도 적지 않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갱년기 불면 때문에 수면제를 찾는 분들 많으신데 무조건 약에 의존하는 건 중독 위험 때문에 정말 신중해야 합니다.
갱년기 불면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호르몬 변화라는 급격한 변화에 우리 몸이 적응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어쩌면 좀 일시적인 현상일 수도 있거든요. 우리 몸은 정말 놀라운 적응력을 가지고 있어요.
일시적일 수도 있다.
네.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잠을 못 자는 원인을 좀 파악하는 거예요. 안면 홍조나 식은땀 때문에 자꾸 깬다면 그 증상을 조절하는 치료가 먼저 필요할 수 있고요. 불안이나 생각 과잉이 문제라면 그 부분을 다스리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뭐 수면 환경을 개선하고 낮에 햇볕 충분히 쬐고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이런 생활 습관 교정이 기본이고요. 약물 치료가 꼭 필요하다면 의존성 위험이 비교적 적은 멜라토닌 제제나 혹은 신경 안정 효과가 있는 특정 항우울제, 예를 들면 에스엔알아이 계열 같은 약물을 전문가와 상의해서 단기간 사용하는 걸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아, 에스엔알아이 계열 약물.
네, 특히 이 에스엔알아이 계열 약물은 불안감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신경 자체의 예민도를 좀 낮춰서 통증이나 화끈거림 같은 신체 감각 이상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술. 술은 정말 절대적인 금기사항입니다.
술이요?
네, 술 마시면 잠시 졸릴 수는 있어요. 근데 알코올이 분해되면서 오히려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잠을 얕게 만들고 중간에 깨게 만들어요. 수면의 질을 확 떨어뜨리는 거죠. 게다가 술은 가슴 두근거림이나 식은땀 같은 갱년기 증상이나 공황 증상이랑 비슷한 신체 반응을 유발해서 불안감을 더 악화시킬 수도 있고요.
아, 술은 정말 피해야겠네요. 이렇게 신체적인 습관 관리하는 거랑 더불어서 정신건강 관리, 특히 그 마음가짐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아까 꼰대가 되지 않으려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 갱년기 즈음이 되면 많은 분들이 좀 익숙하고 안정적인 것만 찾으려는 경향이 강해져요. 변화 자체가 불안하게 느껴지니까요. 근데 세상은 계속 변하고 내 몸이랑 주변 환경도 변했는데 과거의 방식이나 생각, 가치관만 계속 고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뭐 소통은 안 되고 점점 고립되겠죠? 우리가 흔히 꼰대라고 부르는 모습이 바로 이런 경직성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죠. 고집스러워지고.
네. 이걸 극복하려면 의식적으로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려는 능동적인 노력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평소에 안 보던 분야의 유튜브 채널을 좀 찾아본다거나 자녀들이랑 대화할 때 내 얘기만 계속하기보다 그 아이들의 생각이나 관심사를 진심으로 들어주려고 노력하는 거죠. 아니면 뭐 안 가봤던 동네를 산책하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사나 관찰하는 것도 좋고요. 이런 작은 시도들이 생각의 틀을 유연하게 유지하고 정신적인 노화를 늦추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새로운 시도들이 중요하군요.
네, 이런 관점에서 보면 갱년기는 어쩌면 우리 삶에 보내는 일종의 경고 신호 혹은 뭐 초대장일 수 있어요. 지금까지 잠만 보고 달려왔다면 이제 삶의 속도랑 방향을 좀 조절하고 새로운 균형점을 찾아야 할 때다. 이런 신호 말이죠.
남성분이라면 외부의 성공이나 인정에 대한 집착에서 좀 벗어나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뭐 소소한 즐거움이나 가족과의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는 방향으로, 여성분이라면 자녀 중심의 삶에서 한 걸음 물러나서 나 자신을 좀 돌보고 새로운 정체성을 찾아보는 방향으로 전환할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변화를 인정하는 태도가 중요해지는 거죠.
아, 인정하는 것.
네. 갱년기라는 변화를 부정하고 예전 방식만 고수하려고 하면 몸과 마음은 지치고 예전만큼 성과를 내기 어려우니까 좌절감만 커지고 자존감은 떨어지게 됩니다. 이 변화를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이걸 계기로 새로운 삶의 방식을 찾고 균형을 찾아나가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갱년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를 제대로 읽어내는 지혜가 필요한 거죠.
생활 습관 관련해서 혹시 뭐 더 덧붙일 만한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음, 사소해 보일 수 있는데 피부나 잇몸 건강도 좀 신경 쓰시는 게 좋습니다. 콜라겐 감소 때문에 피부 탄력 떨어지고 잇몸 약해지기 쉬운데 여기에 가장 큰 적 중 하나가 바로 술이에요.
술이 잇몸에도 안 좋아요?
네, 특히 젊었을 때 음주를 즐기셨던 여성분들이 갱년기를 지나면서 잇몸이 급격히 약해져서 비교적 이른 나이에 임플란트를 하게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고 합니다. 금주가 장기적인 구강 건강, 피부 건강 유지에 중요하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안면 홍조로 고생하신다면 얇은 옷을 여러 겹 입어서 상황에 따라 쉽게 벗거나 입을 수 있게 하고 실내 온도를 좀 시원하게 유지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족의 역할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만약에 부모님이 갱년기 증상으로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본다면 곁에 있는 자녀로서 어떻게 도와드리는 게 좀 지혜로운 방법일까요? 괜히 뭐 엄마 갱년기야? 이렇게 직접적으로 묻거나 감정적으로 맞서면 관계만 나빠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아, 정말 현실적이고 중요한 질문이십니다. 한 세 가지 정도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첫째는 부모님의 감정 기복에 정면으로 맞서지 마세요. 일단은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피하라.
네, 뭐 속된 말로 장맛비는 피하는 게 상책이다 이런 말 있잖아요. 호르몬 변화 때문에 감정 기복이 심하실 수 있는데 거기에 대고 자녀가 같이 예민하게 반응하거나 따지면 부모님은 더 큰 상처를 받고 상황은 악화될 뿐이에요. 일단은 자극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둘째는 증상이 좀 심해 보이거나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것 같으면 병원 방문을 조심스럽게 권유하고 관련 정보를 찾아서 좀 제공해드리는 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뭐 산부인과나 정신건강의학과 가시는 걸 부담스러워하시면 다양한 문제를 포괄적으로 다루는 가정의학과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고요. 어떤 병원을 가야 할지, 어떤 치료법들이 있는지 이런 걸 자녀가 옆에서 같이 알아봐 주는 것만으로도 부모님께는 큰 위안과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정보 찾아드리는 거 좋네요.
네, 셋째는 실용적인 도움이나 작은 배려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안면홍조 때문에 불편해하시면 통기성 좋은 얇은 스카프나 시원한 소재의 옷을 선물해드리는 거죠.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 때문에 사회활동에 좀 위축되실 수 있는데 이런 세심한 배려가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조금 다른 관점의 통찰을 좀 더하고 싶어요.
다른 관점이요?
네, 부모님이 갱년기를 겪는 시기는요, 대개 자녀들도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중반으로 인생에서 가장 바쁘고 스트레스가 많은 시기 중 하나예요. 뭐 취업, 이직, 결혼, 출산, 육아, 정신없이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을 가능성이 높죠. 즉, 부모님도 자녀도 각자의 삶의 무게와 스트레스 속에서 서로 좀 예민해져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러네요. 자녀들도 힘든 시기네요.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는 자녀가 부모님을 위해서 뭔가를 더 해주려고 막 애쓰는 것보다 때로는 자신의 삶을 책임감 있게 잘 꾸려나가는 것, 즉 자기 앞가림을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오히려 부모님께 더 큰 안정감을 드릴 수 있다는 약간 역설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자기 앞가림을 잘하는 것.
네. 큰 사고 없이 자기 자리에서 제 역할을 잘 해내고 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부모님에게는 아, 이제 나에게 좀 집중해도 되겠구나 하는 안도감을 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뭐 병원 진료 같이 구체적인 도움이 필요할 때는 당연히 적극적으로 돕는 게 맞고요.
와, 오늘 갱년기에 대해서 정말 깊고 다채로운 이야기를 나눴네요. 신체적, 정신적 변화의 구체적인 모습부터 진단의 중요성, 또 사회적인 의미, 그리고 현명한 대처법과 가족의 역할까지 정말 꼼꼼하게 짚어봤습니다. 들어보니까 핵심은 갱년기가 단순히 늙어가는 과정이나 쇠퇴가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이 보내는 중요한 변화의 신호이고 동시에 삶의 전환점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신호를 제대로 읽고 지금까지의 삶의 방식을 좀 점검하면서 새로운 균형을 찾아가는 기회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단, 적극적인 정신건강 관리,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새로운 것을 배우고 받아들이려는 열린 마음. 이것이 행복하고 활기찬 중년 이후의 삶을 여는 열쇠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갱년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살아갈 기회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 자신 혹은 주변의 소중한 분들이 겪고 있을지 모를 변화를 이해하고 또 지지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피할 수 없는 갱년기라는 이 변화의 파도를 우리는 어떻게 하면 그냥 휩쓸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파도를 타고 성장하는 기회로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각자의 답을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하고 삶에 도움이 될 흥미로운 탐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